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봐드릴 분은 이제 교육 공무원으로 계시는 분의 이제 여성분의 손금인데요. 자, 이분의 전체적인 손금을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바닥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아, 자, 여기에 금성구가 이렇게 두툼하시고, 자, 손금구가 이렇게 두툼한 게 보이시죠? 이분은 기세가 강합니다. 어떤 일을 하실 때마다 어, 자기의 뚜렷한 철학과 의지력으로 어, 삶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런 삶, 음, 손금일 수도 있고요. 자, 이게 손, 엄지손가락에 딱 보면 이분도 어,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상위 어, 일 퍼센트에 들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하는 그런 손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분의 손금을 제가 어, 구체적으로 봐드릴 건데요. 자, 손금은 이게 생명선, 두뇌선, 예, 감정선 이렇게 가장 큰 삼 대선을 보고요. 그 다음에 운명선, 어, 재물선, 사업선 이렇게 보면서 나머지 지선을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으로 생명선 자체는 어, 아주 좋습니다. 이제 부모님한테 빨리 독립하는 그런 손금일 수도 있고요. 자, 여기에서 생명선이 원래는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갈 수, 이제 간 거에 대해서 특이점을 볼 수가 있고, 자, 죽음의 손금이 내려온 이 시점부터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자, 이번에 인생의 변환점이 이 나이 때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나이 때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라고 어, 추정할 수가 있고요. 거의 육십 가까이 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두뇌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쭉 멀리 나왔잖아요. 네, 이분도 이게 월, 네, 이게 월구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이 월구 정도, 월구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말재주, 글재주, 자, 커뮤니케이션 능력들이 굉장히 좀 많이 뛰어난 사람들이 월구 쪽으로, 어, 그 선들이 꽤 많이 나온 그런 선이거든요. 근데 이분도, 어, 공부를 꽤, 어, 많이 하셨을 것 같고 아주 건강하게 뚜렷하게 월구까지 나온 거 보니까 이분은, 어, 글을 쓰면서 살아야 될 운명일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말도 굉장히 잘할 수도 있고요. 자, 감정선을 이렇게 쭉 보면 이제 이렇게, 와, 여기까지 나왔어요. 자세히 보시면 음, 여기에서 약하게 나왔긴 했지만 예전에 풍신수길이가 자기가 왕이 전국을 제패하려고 왕이 되기 위해서 여기까지 칼로 그었던 그런 설화도 있는데, 자, 여기에 근처에 가깝게, 가까이 됐다는 것은 굉장한, 어, 리더십이 탁월하다. 온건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온건한 비즈니스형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어, 어떤 직장을 다니거나 공무원이 된다고 하면 이분은, 어, 한 자리에서 높은 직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특이한 점은 이렇게 감정선이 가다가, 어, 운명선이 아닌 또 다른 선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감정선에 이중 감정선, 지선이 이렇게 올라왔던 거 보면 이분의 성향은 음, 본인의, 어, 본인보다는 남을 더 챙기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어머니상 같은 그런, 어, 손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지선들도 이렇게 나온 거 보면 사람을 참 좋아하고 또 이렇게 지선이 가닥을 낳은 것들은 맏며느리 스타일에서 나오는, 어, 아주 좋은 손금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평소에는 굉장히 직장 업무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일에 대해서 리더자 자격을 갖고 하시겠지만 또 개인적으로, 어, 생활했을 때는 굉장히 삶을, 어, 포용하고 챙기는, 어, 여러 가지 또 봉사활동에 굉장히 잘 적합한 그런 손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도 보면 어, 예, 목성구 밑에 보면 이게 밭전차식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 이쪽 보면 솔로몬 링이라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 솔로몬 링 같은 경우에 특이점은 통솔력, 관리자 능력, 그 다음에 뭐 카리스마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현되는데 대부분 공무원들한테 나타나는 그런 손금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 공무원들을 예, 보더라도 손금이 이게 없는 사람들은 공무원 생활하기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버거운 스타일들 많이 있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천성이 어, 공무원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성장하고 싶어 있는, 성장하고 싶어, 성장하고 싶어하는 희망구나 아, 그런 것들이 좀 나와 있는 걸 보면 굉장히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 삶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 뭔가가 자기 개발하면서 본인을 성장시키려고 했던 그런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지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이게 이제 운명선인데요. 운명선을 이분을 보시면 참 모험가적인 그런 그 운명선입니다. 제가 이거를 오바마 손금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손금들은, 어, 사람들에게, 어, 이렇게 기를 받고 살아야 된다는 걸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바마가 연설을 할 때 대중들한테, 어, 환호와 그 기를 받고 자기가 이제 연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타입인데, 이제 이분도 마찬가지로 어, 외부 사람들한테 자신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그런 가치를 인정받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어, 생각하는 그런 성꿈의 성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함으로써 예, 삶의 만족도도 굉장히 뚜렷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성공, 아, 이게, 이게 성공구라고 하는데, 이 성공구의 재물선과 운명선의 여기에 관계를 보면 굉장히 합이 잘 맞아 있어요. 도톰하시잖, 도톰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어, 사업성과 재물선의 가운데 여기도 굉장히 도톰합니다. 이런 거는 합이 잘 맞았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본인이 활동하는 그런 능력에 있어서 굉장히 능력 발휘를 굉장히 많이 한다 라고 판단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일을 하면서 본인의 만족도도 늘어가고 또, 어, 재물도 들어오고 사업도 잘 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뛰어나다라고 이렇게 이분은 손금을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횡재선, 이게 이쪽으로 가면 횡재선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면 귀인선도 있고 막 이렇게 올라가요. 이분은 주위에서 본인을 이렇게 하는 만큼 본인을 도와주려고 하는 주위의 사람들도 많고 본인이 노력한 만큼 횡재도 따라오고 이제 그런 것도 굉장히 이제 많게 보일 수 있고요. 어, 여기 보면 의지력도 있으시고 책임감도 있으시고, 자, 여기서 보면 자수성가선한 이 선도 있습니다. 이게 생명선에서 이쪽 재물선으로 이렇게 가는 이 선은 본인의 재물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예요. 어, 젊었을 때부터 재물이 쑥쑥쑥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본인이 노력한 만큼 어, 재물도 삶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아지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근데 조심할 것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어, 지금 이렇게 보면 비해선들이 있어요. 이게 지금 장애선들인데, 장애선들이 지금 젊었을 때 한 구간, 두 구간, 세 구간, 어, 네 구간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진행형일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 방종선을 봤을 때 건강 부분, 허리 밑으로, 허리를 포함한 허리 밑으로 모든 것들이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방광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자궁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평소에 신경을 많이 써서 어, 여기 육십 전후로 한번 어, 고비로 올 수 있는 부분들을 잘 관리해서 건강하게 오래 어, 살 수 있도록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어, 자세히 여기를 보시면 이 운명선에 여기에 별 모양이 있거든요. 여기 별 모양이 있고, 자, 이쪽 부분에 별 모양이 있는데, 어, 이 운명선이 시작되는 첫 번째 부분부터 운명선 시작 마지막 부분에 이 이렇게 별 모양은 이걸 해석을 하면 어, 이렇게 집이 아닌 예, 밖에서 객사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제 좀 무서울 수도 있는데 무섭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어, 과로사, 그러니까 본인이 일을 열심히 하고 맞음, 일을 열심히 하고 일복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본인 몸을 좀 챙기면서 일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과로사 좀 위기가 있기 때문에 어, 평소에 자신의 몸을 좀 챙기시고 쉴 때는 좀 쉬어주시는 그런 손금에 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손금을 봤을 때는 이 혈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혈색도 좋고 이 기세도 좋고 어, 삶에 나무랄 데가 없어요. 어, 승승장구하시는 손금이긴 하지만 어, 나이가 들어서 좀 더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손금의 소유자일 수도 있고, 이 일이나 그 다음에 삶의 만족도나 재물이나 어떤 사업선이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마인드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나무랄 데가 없지만, 아, 오십오 세 이후에 건강을 좀 챙길 수 있는, 아, 그런 그 자신을 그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진다면, 아, 삶의 만족도도, 어, 노후 생활도 굉장히 좋겠다 싶습니다. 지금까지 드루와티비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